네, 베트남어 문자와 성조를 공부하고 있는데 이제 성조입니다. 성조. 성조 이거 어떻게 읽어요?
Dấu.
Dấu, dấu. 네, 베트남어 성조 dấu. 그래서 thanh điệu 이렇게 돼.
Thanh điệu.
네, thanh điệu 맞아요? 이거 틀렸어요.
Thanh điệu.
이거요, 발음이? 네, 맞아요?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렇게 thanh điệu. 네, 이렇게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thanh điệu라고 말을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네. 여기 보면은 요 성조가 있는데요. 이거 발음해 줘 보세요.
Con, con,
Con, con, 이거요.
Còn, còn.
Con, Con. 네, 요렇게 하면은 이게 동물, 어떤 어떤 우리가 사람 할 때 어떤 그 이렇게 뭐 con trai, 뭐 con gái, 그쵸? 또는 뭐 con lợn 이렇게 할 때 사용하는 그 종별사 같은 건데요. 이렇게 con 하면은 이거는 번 하고 비슷한 뜻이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또는 뭐 남다 뭐 이런 거랑 비슷한 뜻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조 때문에 이 성조죠. 의미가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번 읽어주세요. 예, 하이독트네.
Không dấu,
Không dấu, 네.
Dấu sắc, dấu huyền,
Dấu sắc, dấu huyền,
dấu hỏi,
dấu hỏi,
dấu ngã,
dấu ngã,
dấu nặng,
dấu nặng. 네, 이렇게 6개 종류의 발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연습을 계속 하세요. 인터넷에 보면은 베트남어 발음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여기 보면은 네, 이거 한번 성조가 없어요. 이거 해보세요.
A, A,
아, 아, 네, 여기 이제 dấu sắc 있네요.
Á, Á,
아, 아, 네, 다르죠? 이거요. Dấu huyền, 아, 아, 네, 내리죠.
À, À,
그래서 예, 성조가 없어요. 그래서 없을 때, 그 다음에 싹이 있을 때는 dấu sắc 있으면은 높이 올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dấu huyền 있으면은 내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dấu hổi가 있네요. 어떻게 할까요?
Ả, Ả,
아, 아, 네, 이렇게 hổi에서 아 이렇게 하죠. 네, dấu ngã 있네요. 어떻게 할까요?
Ả, Ả,
아, 아, 네, 이게 좀 다르죠. 그 다음에 dấu nặng, 아,
ạ,
아. 네, 이거 좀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알았죠? 네. 자, 이렇게 발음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이거 어떻게 해요?
ca, ca,
까. 이거 두 번씩 할게요. 하일런. 네, 이거.
ca, ca,
까, 까,
cá, cá, cà, cà, cả, cả, cã, cã, cạ, cạ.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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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네, 좋습니다. 네, 베트남어 이 지금 문자와 성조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계속 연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영어하고 유사한 점이 있기도 하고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면은 금방 베트남어를 읽을 수 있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유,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네, 빠뇨 감사합니다. 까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